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를 잘 섬기는 주님의 충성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며 맡은 바의 사명들을 늘 기억하여 주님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주님 주신 그 계명을 따라 살며 또한 주신 사명을 완수하기까지 힘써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믿음을 참으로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겨서 이 땅에 그 다른 것보다도 이것을 지켜내며 또한 더욱더 주 앞에 큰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오늘도 말씀 앞에 기도로 나아가면서 참으로 더 주를 닮아가는 믿음의 진보가 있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무엘하 22장 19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2장 19절에서 35절까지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높은 곳에서 인도하시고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로다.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같이 있습니다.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입니다. 이 말씀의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사무엘하 22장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다윗의 고백이 담긴 노래이고 또한 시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그래서 다윗의 고백입니다만은 그 고백을 통하여 우리도 이 본문을 읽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에 대하여 같은 고백으로 찬양하며 또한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 드러나는 하나님에 대하여 그가 어떤 분이신가 오늘 한 번 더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도 오늘 우리의 입술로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가지를 볼 텐데, 첫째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21절에서부터 쭉 이어서 고백하고 있는 내용을 쉽게 요약하면 하나님께서 그 공의를 따라 의로운 자를 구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공의롭지 않으시다 라고 한다면, 만약 하나님이 어떤 이상한 신처럼 자기 기분대로 결정하고 아무 어떤 기준이나 어떤 기준 없이 상이나 벌을 내린다든지 그냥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그런 신이다라고 한다면 그를 섬기는 자로서는 참 곤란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이 이랬다 저랬다 막 쉽게 막 바뀌고 변하고 그렇자고 하면 그를 섬기려고 해도 어떻습니까? 옳고 그름도 없이 또 아무런 기준이나 원칙도 없이 그저 그때그때 그 기분을 맞추어 드리려고 눈치만 보게 되는 그런 참 곤란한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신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옳고 그름이 맞고 틀림에 있어서 분명하신 것입니다. 선한 것을 선하다 여기시고 악한 것을 악하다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무엇이 참으로 선한 것이며 반대로 무엇이 참으로 악한 것인지에 대하여 숨기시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밝히 드러내어 보이시고 우리에게 미리 다 말씀하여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를 섬기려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 옳고 그름의 기준들을 잘 배우고 또 그 기준을 따라서 그 주시는 계명을 잘 따라서 열심히 마음을 다하여 의롭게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앞에서 참으로 의롭게 행할 수 있다면, 그렇게 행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바를 따라서 의로운 자에게 복 주시고 또 그를 도와주시고 또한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언약을 따라서 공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노래하는 내용이 우선 그것입니다. 21절 말씀부터 다시 한번 보시면 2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무슨 내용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갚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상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갚으시고 상 주시는가 하면 공의를 행하는 자, 여호와의 도를 지키는 자, 그의 법도를 따라 행하는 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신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일생 경험을 통하여서 깨달은 것이 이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구나. 그는 의를 행하는 자에게 약속대로 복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구나. 그의 법도를 따라서 하나님 주신 그 계명을 따라 행하며 그것을 지켜 사는 자에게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가 깊이 경험하고 깨달은 것입니다. 26절, 27절 말씀도 보시면 26절에 자비한 자에게는 어떻게 행하십니까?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고 완전한 자에게는 또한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27절에 깨끗한 자에게는 어떻게 행하십니까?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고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라. 여기서 마찬가지 드러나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자비한 자에게 자비를 베푸십니다. 완전한 자에게 완전함을 보이십니다. 깨끗한 자에게, 정결한 자에게 하나님의 그 정결하심과 거룩하심으로 대하십니다. 반대로 사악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는 범죄하는 자에게는 벌하심으로 나타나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여러분 왜 다윗에게 위로가 되는가 하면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다, 하나님 참으로 의를 행하신다는 것이 다윗에게 왜 위로가 되는가 하면 여러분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아무리 내가 그 앞에 공의롭게 행하고 그에게 내가 선을 행하고 하여도 그래도 배신하고 그래도 죽이려고 들고 아무리 내가 의롭게 행하려 하여도 그래도 나에게 악을 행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그러했었고 압살롬도 다윗에게 그러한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공의로우심으로 의로운 자를 기뻐하시고 그에게 주의 긍휼과 자비로 갚아 베풀어 주신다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러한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비록 우리는 스스로 의롭지는 못합니다마는, 비록 우리는 우리 스스로 율법을 다 지켜 행하지 못하는 존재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앞에서, 그 안에서 의롭게 되었기에 우리가 그래서 마침내 주 앞에 의로운 자로 설 수 있기에 의인에게는 반드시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하나님 그러한 공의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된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주의 약속대로 복주시고 모든 고통과 슬픔을 승리와 평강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은 또 두 번째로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여러 비유의 단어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29절에서는 등불이라 말하고 31절 말씀에는 보시면 방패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또한 32절에는 반석이시고 33절에 요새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등불과 방패, 반석, 요새 이런 것이, 이 단어들이 공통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의미하는 것은 의지할 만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수많은 전쟁을 치렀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쟁의 승패가 무엇에 달려있는지, 무엇을 의지하여야 할 것인지 다윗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무엇을 갖추어야 그래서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지 다윗은 누구보다 경험을 통하여 많이 배웠을 것입니다. 특별히 위험에서 자신을 보호하고 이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자신을 잘 지키려면 어떻게 행하여야 되겠습니까? 전쟁에서 성을 높이 쌓아야죠. 그리고 튼튼한 방패가 필요하다. 이것을 다윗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적들을 공격하여서 무찌르려 하면 어떻습니까? 강한 칼과 창이 있어야 할 것이요. 또한 밤에는 그 앞을 비추기 위하여 등불이 필요할 것이고, 무엇보다도 그 전쟁을 이끄는 대장의 역할이 중요하다. 이러한 것을 다윗이 이 전쟁 경험을 통하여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모든 전쟁을 치르면서 이 자신의 진심을 담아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이시요, 하나님이 나의 높은 산성이시며 요새이시며 하나님이 나의 앞을 비추어 주시는 등불이 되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대장이 되신다, 앞서가시는 우리의 리더가 되신다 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다윗이 그의 수많은 전쟁 가운데 깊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29절 말씀에 그래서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30절 말씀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여 적진으로 달리며, 또 31절의 중간부터 보시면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무엇이 되십니까? 방패시로다. 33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다윗은 아주 오래전부터 그 사실을 이미 사실 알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도 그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배워 깨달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린 시절에 골리앗 앞에 섰을 때도 그가 이미 많은 전쟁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도 사실은 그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린 시절에 골리앗을 향하여서 외쳤던 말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런데 그가 오랜 세월을 살면서 여러분 수많은 전투를 경험하면서 이 생각이 바뀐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됐습니까? 더욱 분명하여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만약 우리가 살아보니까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되더라 한다든지, 야 살아보니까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더라, 야 너무 순진하게 하나님만 믿다가는 큰 코 다치겠더라. 여러분, 이렇게 다윗이 된 것이 아니라 다윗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더 분명하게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인 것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요새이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우리도 우리의 마음에 오늘 우리 입술에 담아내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이 이긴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승리하신다는 것을 더욱 우리가 마음으로 굳게 믿고 우리 입술로 오늘 선포하여 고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승리한다는 것, 우리가 주 안에서 이긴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으면 공부 1등하고 돈 제일 많이 벌고 뭐 그런 승리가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움켜쥘 그런 눈에 보이는 승리가 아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 믿으면 죄에서 자유함을 얻을 것이요, 하나님 믿으면 사망 권세를 반드시 이길 것이며, 하나님 믿으면 모든 악을 물리칠 수 있음을 우리가 정말로 이 땅 가운데 또 영원히 싸워야 할 그 싸움에서 믿음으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다윗의 시를 통하여 우리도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함께 발견합니다. 첫째로 공의의 하나님, 의인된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 물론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스스로 의롭지 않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마침내 의롭게 서게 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공의로 우리에게 모든 은혜와 그 약속의 복들을 통하여 갚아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 했습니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모든 사망 권세를 반드시 이기게 하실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여러분 오늘 삶에서도 깊이 깊이 경험하시고 그것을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그 믿음으로 찬양하는 하나님, 우리의 공의 하나님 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여전히 붙드시고 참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처럼 그들에게 모든 싸움을 이기게 하여 마침내 그 약속의 땅을 주셨던 것과 같이 또한 주 앞에 의롭게 행하는 모든 자에게 그 약속대로 놀라운 복으로 갚아주신 것과 같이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도 주님 함께 하시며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에게 그 언약의 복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우리의 삶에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주저앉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방패 되심을 믿고 하나님 우리의 산성이 되심을 믿고 오늘도 승리할 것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주 앞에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낙심치 아니하며 오히려 세상을 이기며 나아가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참으로 오늘도 우리가 싸워야 할 이 영적 싸움 가운데 죄를 싸워 이기며 하나님 온전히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